안녕하세요. 저의 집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안성 고속 캠핑장에 와서 가재를 또 한 마리 잡았는데요. 저쪽에 통발 하나 더 설치되어 있는데 이 가재 얘가 엄청 귀한 거래요. 우후. 왜?
안녕하세요. 저는 승현도현티비의 아빠 환타입니다. 자, 여기 안성 캠핑장인데 가재를 잡았대요.
왜?
제가 한번 가서 오, 볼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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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가 되게 경사가 가팔라요. 내려왔습니다. 자, 가재를 잡았다는 제보를 받고 왔습니다. 우와, 어, 잠깐만요. 이 가재 지금 엄청 화가 난 것 같은데 맞나요?
어. 어차피 너 떨어져도 돼.
자, 저기 있는 아가씨는 우리 막내 셋째 서연이고요. 자, 와, 여기 진짜 물이 너무 많이 가요. 자, 저 안에 어포기를 설치해 놨답니다. 물고기들이 엄청 많이 몰려 있어요. 얘들아, 이거 물고기 잡아야지. 아까 채집한 가재는,
어, 거기 있어. 작은 가재는 얘랑
자, 가재는 잠시 관찰을 위해서 통에 넣도록 하고요.
안녕.
물론 돌아갈 때 풀어줍니다.
진짜 이번엔 풀어주고 가자.
<laughs> 저기 우리 막내가 <laughs> 울고 있어요. 이 울고 있는 이유는 사탕을 먹고 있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손에 뭘 들고 있어요. 신발. 신발 신으세요, 서연이. 못 신겠어? 자, 제가 신발 좀 신겨주러 갔다 올게요. 아, 지금 또 제보를 하나 받았습니다. 물고기를 잡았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끌어올.
야, 저 장난감 같은 걸로 정말 물고기를 잡았을까요? 우와, 야, 이거 보이세요? 자, 보기 편하게 채집통에 한번 담아 볼게요.
여기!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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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레리로, 헐레리로, 헐레리로.
자, 개봉! 우와! 우와, 보이, 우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큰데?
야, 이거 뚜껑 좀 잡아줄래? 위에?
어.
자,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형아, 그,
들어갑니다.
자, 들어갔나요? 오.
아니야.
와, 야, 이게 버들치 같은데.
아니야. 아, 꽃게 들어간다.
자, 그럼 꽃게를 좀 치우도록 하고.
아빠, 그럼 가재 풀어줘야지.
아니에요. 가지하고 같이 살 거예요.
응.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아, 얘 너무 흔들리는 것 같아, 가지.
그러니까 가재는 빼줘야.
와,
가재는 풀어주자, 그냥.
이번에 채집한 물고기들.
우리가 어떻게 잡는 건데? 하긴 밤에도 많이 잡을 수 있으니까.